네, 전국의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세계에서 가장 쉬운 두 단어 생활 영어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교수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그래, 오랜만에 이렇게 뵙게 됐습니다. 네, 명절 잘 지내셨죠?
네.
네, 어제 더 멋져지신 것 같아요.
아이, 그렇습니다. 우리 저, 안 교수님 너무 멋져요.
어유, 네, 아주 좋아지셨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예, 그래. 추석 잘, 세, 저, 설 잘 세시고.
우리가 오늘도 네네, 잘 됐습니다.
네,
오늘도 이렇게 칭찬하면서 우리가 시작을 하게 됐습니다.
네.
그렇죠? 네, 기분 좋은 하루예요. 오늘 이렇게 영어 시간이 되면 오늘도 벌써 오십 회차가 되네요, 교수님.
아, 벌써 이렇게 되네.
어우, 네, 벌써 오십 회차가 되는데 짧은 영어로 우리가 소통하는 표현 방법.
네.
아, 지난 시간에 저희가 어, morning person에서 아침형 인간에 대해서 배웠어요.
음, 음.
근데 오늘은 또 세 단어가 night person으로 나왔네요.
네, 저녁형 인간.
네, 저녁형.
네.
아, 저는 아침형 인간이 아니라 night person인 것 같아요.
어떤 사람은 아침 일찍 일어나서 일을 한 두 시간 하면은 그게 오전 내내 네 시간, 다섯 시간 효과를 본다고 아침만 일찍 일어나서 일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아, 네네. 음, 네네.
습관적으로.
습관적으로, 아니, morning person이 참 좋은 것 같아요, 사실은.
그걸 우리 morning person이라고 그러고. 또 이제 반대도 있죠.
네. Night person.
저녁에 밤 한 시, 두 시까지 안 자고 하는 사람.
네네네. 아, 제가 그래요.
그 이제 저녁형.
되게 건강에도 안 좋은데 습관이 되다 보니까 만약에 일찍 자잖아요.
네.
새벽녘에 두 시, 세 시 깨 있는 거예요. 그 자는 시간이 있어서.
음, 음, 음.
그런데 이제 건강적으로 보면은 뭐 아침 morning person이 더 좋을 것도 같은데, 어, 올해 좀 습관을 좀 바꿔봐야 될 것 같습니다. 좋습니다. 오늘 첫 단어가 어, night person, 인간, 야간형 인간에 대해서 얘기가 나왔습니다.
네.
자, 두 번째 우리가 자다 보니까 아이들 공간에는 보통 이 층 침대를 써줘요.
네.
아이들이 두 명, 세 명 있을 때는 그거를 지금 보니까 bunk?
음, 음. Bunk bed.
Bunk bed라고 그랬네요.
Bunk bed. 네, 그렇죠. 네.
아, 그냥 bed 이 층 그래서 우리는 뭐 two floor와 bed 그럴 줄 알았더니 그게 아니고 bunk bed, bunk bed라고 하는군요.
네. 네. Bunk란 말을 써요. 네. 이 층이랑. 네.
음, 시청자 여러분 아셨죠? Bunk bed. 우리 아이들 키우는 분들은 bunk bed 다 있을 것 같아요.
형제가 이제 여럿이면 일 층에 이 층 침대가 따로 있죠.
음, 네, 이 층 침대, bunk bed.
그걸 bunk bed를 쓴다. 네.
어, 이제 bunk bed 안 써봤는데 저희 이제 수련회 간다던가 저희가 이제 갔을 때 합숙을 할 때가 있어요.
네. 그렇죠.
Bunk bed 이렇게 많이 써봤는데, 어, 그렇군요. 아, 그러다 보니까 또 우리 식구들만 밥 음. 먹고 우리 사람들만 식구가 아니라 한 집에서 같이 밥을 먹는 저기를 우리가 한 식구라고 표현을 하더라고, 어떤 목사님이.
음. 네.
그래서 우리가 개도 식구라고 표현을 한다면 집 지키는 개가 있어.
요즘은 이제 그 애완동물을 가족으로 생각을 하고 얼마나 지금, 지금 그 애완동물의 숫자가 얼마인지 혹시 아세요?
어, 네. 가족으로 생각하고. 아, 모르겠는데요.
천만 개가 넘는데요.
저런, 저런. 그래서, 네.
전 인구의 오분의 일이 지금 그 애완동물을 기르는데 그 비용도 엄청나대요.
그렇군요.
우리 저 안선님 한 번 감기 들어서 병원 가면 얼마 들어요?
엄청나고,
진료비가 얼, 그렇죠?
저는 몇, 몇천 불밖에 안 듣습니다. 네네.
근데 강아지는 한 번 강아지 병원에 가면 최소 삼만 원, 오만 원 된대요.
네. 저런, 저런, 저런.
사람은 저리 가랍니다.
아유. 그래서 얼마 전에 작년인가요?
네.
어, 애완견 전용 비행기석이 됐잖아요.
네. 아, 그래요?
어떤 거는 보면은 사람이 뭐 개만도 못하다는 말이 거기서 나오는 것 같아.
음,
아우 정말 하다 보니까 해도 해도 너무한데 아, 방송 보시는 시청자분들이 애완견을 키우시는 분들은 또 욕할지도 모르니까 그런 어찌됐든 사람보다도 또 그런 경우가 있습니다.
음.
자, 그러다 보니까 집 지키는 개를 우리가 watch, 아, 본다.
그걸 watchdog이라고 해요. Watchdog. 네.
주목해서 본다.
네, 지켜보는. 네, 집안을 누가 비었을 때, 네.
음, 음. 그래서 우리가 watch 티비, watching 티비 하는 것처럼 watchdog을 집 지키는 개라고 하는군요.
그렇죠. Watchdog. 네. 네, 네.
근데 어떤 개는 집 지키는 개는 쓸모라도 있는데 애완견은 사랑만 받잖아. 집도 지키는 거 아니잖아.
그렇죠. 네.
아유, 그렇구나.
근데 그 비용이 엄청나다고 그래요.
그러는데도 네, 비용도 엄청나고 아, 저기 애완견 전용 호텔도 있고 전용 목욕실도 있고 전용 미용실도 있고 아무튼 사람보다 낫더라고요.
네. 네. 음. 이제 애완동물이 하도 많이 퍼지니까 그 용어도 많이 퍼지는데 애완동물의 그 스낵 아니면 그 meal 밥 그걸 파는 그 가게가 pet shop이라 pet shop.
아유. 네. 네네, 스낵. 어, 네. 음. 어, 네, pet shop.
네.
Pet shop이 아니고, pet shop.
Pet shop이야, pet. 애완동물 그 먹이라든가 그다음에 간식 이거 파는 데.
음, 네. 아, 그래?
요즘은 전문적으로 그걸 해서 파는 데가 있죠.
많지요.
네, pet shop이라고 그래요. 네.
그런데요, 보면은 너무나 고급스럽게 나오는 거예요.
그래요.
정말로.
애완동물 그 간식 하나 살려면 얼마인지 아세요?
몰라요. 저는 안 껴봐서 모르는데.
최, 최하가 오천 원이에요. 최하가.
최하가 오천 원, 사람들 건 천 원짜리도 있는데 최하가 오천 원, 저런 저런 어찌됐든 간에 세상이 너무나 많이 변화가 되고 있으니까 저희가 어렸을 때는 가난하고 못 먹고 좀 힘든 적이들이 많았잖아요.
네. 사람, <laughs> 그렇죠. 네. 네. 그렇죠. 네.
어르신들 보면은 참 어이가 없다 그랬겠지만 또 이해도 돼요. 요즘 애완견을 키우는 분들 왜냐하면 이렇답니다.
그렇죠. 네.
집에 돌아왔는데 나를 위해서 반겨주고 뭐 이렇게 사랑스러운 말 해주는 사람은 없는데 그 애완견만이 꼬리를 흔들면서 나를 반겨주는 거예요.
그렇죠. 반겨지죠.
그러니까 나한테 모든 어, 기쁨조가 되는 거예요.
음, 음, 네.
그러니까 사랑 안 할 수가 없다는 거지. 어떤 프로를 보니까 부부간에는 대화가 없는데 애완견을 보고 오, 아빠 왔어, 응, 엄마 왔어 이러면서 사랑하면서 보는 모습 보니까 그 사람들은 자식 대신 그렇게 사랑을 나누니까 이해는 해야 되겠지만 이해가 안 될 때도 있어요.
그렇죠. 네. 네.
<laughs> 오늘 나오다 보니까 그 얘기가 나왔습니다.
그렇죠. 네.
아, watchdog이라고 합니다. 집 지키는 게를 watchdog이라고 했습니다. 자, 우리가 그러다 보니까 이제 집안에 대해서 지금 얘기가 나오는데 우리가 보통 이렇게 전구 얘기를 하잖아요.
네.
전구를 표현할 때는 어떻게 표현하나요? 라이트, 네, light라고 그러죠.
아, 우리 불을 light라고 그러죠. Light. L I G H T. 그다음 bulb, bulb.
네네네. Bulb, light bulb.
Light bulb. 전구 동그란 거 bulb라고 그래요.
네네네.
그래서 light bulb, 전구라는 뜻이에요.
Bulb. 음, 그러니까 bulb. 네, 전구, light bulb.
네. Light bulb.
아까 B 발음은 아주 약하게 하면서 light bulb, light bulb.
음. Light bulb. 네, bulb. 네.
네네. 그 다음에, 아, 이런 거는 요즘에 보기는 힘든데, 저희 어머님 옛날에 손수 재봉틀로 저희 옷을 만들어줬어요.
음, 음, 음. 그렇죠.
근데 요즘에는 자동으로 되잖아요.
요즘도 전통시장 가면 가끔 그런 데가 있죠.
아, 있어요, 있어.
네.
그런데도, 어, 이렇게 이제 수동으로 하는 것도 있지만, 이제 자동으로 하는 것도 있는데, 그 재봉틀을 우리가, 어, sewing machine이라고,
음, 음. 네. 근데 꿰매는 걸 꿰매다.
네, 꿰매다, 어, 꿰매다?
그걸 갖다 뭐라고 그래요? 네. Sewing, sewing, sewing이라고 그래요.
어, sewing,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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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꿰매는 기계, 그래서 sewing machine 그래요.
네, sewing, sewing이라, 네네, 기계가 sewing, 음, sewing machine, sewing, 네네, sewing이라고 표현을 하는군요.
Machine은 기계라는 뜻이죠. Sewing machine. 네. 꿰매는 기계. 네, sewing machine.
그래서 sewing machine, 재봉틀.
네. 네.
음, 가끔가다 보면은 휴대용 sewing machine이 나와요.
네.
그래서 저는 바느질을 못하니까 그거 한번 사면 해볼까 이거 샀어요. 못하겠더라고.
네.
그래서 어 이제 이렇게 장식용으로 뒀는데 그걸 우리의 발음을 sewing machine이라고 하는군요.
음. Sewing machine, sewing machine 그렇게.
음, sewing machine. 음.
네.
자, 우리가 이렇게 지나다 보면 어, 얼마 전에 제가 전통시장을 가서 지금 말씀하신 대로 옛날 그 재봉틀도 보고 뭐 신형 이렇게 파는 거 봤는데 어머 우연히 어떤 사람이 어디서 많이 낯이 익어.
음, 음, 음.
근데 그 사람도 나가 낯이 익는지 자꾸 쳐다봐.
그렇죠. 예.
아, 근데 여자면 말을 걸겠는데 남자가 그러니까 무슨 뜻으로 나를 보는지 모르겠잖아요.
음.
그래서 그냥 보고 갔어.
언젠가 한번 만났던 사람처럼 낯익어, 낯익어 보이는 사람.
그렇겠지. 음, 낯익은 사람이 있어.
네.
그런 사람들.
그건 이제 영어로 familiar라고 그래. Familiar.
Familiar, familiar.
어, you look familiar.
음, you look familiar.
You look familiar. 그죠?
아, 그러니까 낯이 익다.
어. 선생님, 낯이 익네요. 어디서 본 것 같아요.
어, you look, you look familiar.
이렇게 you look familiar.
Familiar. 그러니까 우리가 식구처럼 뭔가처럼 친근감이 있다.
네. 네.
이렇게 표현을 하는구나.
이제 가족은 family 그러는데, 어, 뭐뭐와 비슷한 낯이 같은 familiar 그래.
네네. Familiar.
Familiar.
Familiar니까 familiar.
네. You look familiar.
그러니까 you look, 아, you look familiar.
예. 예, 언젠가 본 듯한 기억이 나는 그런 사람.
아. 음, 그래서 아마 그분도 아마 쳐다본 것 같고, 어떤 사람은 인상이 좋으신 분은 처음 만났는데도 많이 만난 것처럼 그럴 때가 있거든요.
네. 음. 네, 네.
어, familiar. 음.
다가가 보, 다가가고 싶은 사람이 있죠. 처음 보는데도.
네네네. 어떤 사람은 몇 번 봤는데도 다가가고 싶지 않은 사람이 있죠.
음,
그런데도, 아, 한 번 봤는데도 뭔가 친숙하고, 이렇게 familiar, 어, 그런 사람이 있어.
음, 음. 그 영어 표현 중에 그런 게 있어요.
음,
여기 이제 처음 봤는데도 다정다감해 보이고 어딘가 이렇게 환하게 미소를 짓고 다가가고 싶은 사람.
음. 어, 그렇지. 음, 음, 음.
예, 그런 사람이 있는가 하면 어떤 사람들은 전혀 다가가고 싶지 않은 그런 사람들 있죠.
네네, 그런 사람이 있어. 그래서, 어, you look familiar.
어, 네.
그러면서 접근하면 되겠네요.
그렇죠.
그죠?
네.
당신 참 친근감이 있습니다. 뭐, 내가 그렇게 얘기했으니까 그 사람도 뭐 친근하게 오겠죠?
그렇죠. 네. 네.
음, 좋아요. 자, 오늘은 간단하지만 이렇게 소통을 할 수 있는 몇 가지 알아봤는데, 지난 시간에서 night person, 오늘은 야간형 인간.
네.
네, 그 다음에 bunk bed, bunk.
어, Bunk bed, bunk bed.
네, bunk bed. 이 층 침대를 이 층 침대, bunk bed라고 했습니다.
이 층 침대를 bunk bed, bunk bed. 네.
우리가 아이들한테 이 층 침대하면서 놀이하면서 어, bunk bed라고 알려주면 또 단어도 알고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집 지키는 게 오늘 확실히 알았어요. Watching dog.
네. 근데 watch라는 말은 원래 지켜보다.
어, 음, 네, 지켜보다 그랬죠.
우리가 티비를 보다 뭐라고 그러죠?
Watching 티비.
그렇죠. Watch 티비 그렇죠.
Watching 티비 그랬지.
네, 그렇죠.
음, 네네.
그래서 watch라는 얘기는 주의 깊게 어떤 주체가 되는 사람이 차가 지나갈 때 watch the 티비, 아, watch car, watch out car.
음, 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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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이제.
그죠? Watch가 거기 나와요.
어, watch out, watch out, watch out.
주의 깊게 신경 써서 열심히 보는 거.
음, 음, 음.
그걸 watch라고 하는데 watchdog 하면 집을 주의 깊게 지키는 강아지 pet다.
아, 네. 지키는 강아지를.
예, 그래서 watchdog, 네, watchdog 지키게 그래요.
네. 그래서 watch, watch dog, watch dog. 네네.
네.
음. 그 다음에 light bulb, light, 네네.
음, light, light는 전등이라는 얘기인데 거기다 bulb란 말을 써서 light bulb는 전구.
네, light, 네, bulb. Bulb. 네, light bulb.
예, 그렇게 얘기를 해요. 네, light bulb.
네. 그 다음에 이제, 어, 네, 왜 재봉틀 얘기했었어요.
어, 꿰매는 기계, sewing machine, 어, sewing machine.
재봉틀. 네네. 꿰매는 기계. Sewing machine, sewing machine. 어, 이제 sewing machine을 잘못하면 스윙이 이렇게 발음이 될 것 같아서 sewing, sewing, sewing.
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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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오케이. 네, sewing machine이라고 했습니다. 재봉틀. 자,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 당신 낯익어요. You look familiar.
어, you look familiar.
Familiar.
그런데 넌 이방인처럼 보여.
네네.
나하고 친한데 항상 볼 때마다 냉정한 사람 있죠?
어, stranger. 어, 네네네.
인사도 안 하고.
네.
그때는 반대말을 써요.
반대말을?
너는 나하고 잘하고 삼십 년 지기 친구인데 넌 낯설어 보여.
음, 음, 음.
그걸 영어로 뭐라고 그러는 거니?
낯설어 보여. 난 뭐 이상한, 어, stranger.
You look stranger.
근데 이상한 사람.
Stranger. 그렇죠.
이상한 사람 stranger 그러는데, 네, 네, 네.
이방인이라는 게 stranger죠. 그 stranger에 er, r을 붙이면 그래서 어, 넌 내가 삼십 년 친구인데 항상 보면 이방인처럼 보여.
거기서 stranger. 음, 음. 아유. 그러니까 그게 바로, 어, 말 속에 뼈 있는 말을 하는 거야.
You always look stranger.
뼈 있는 말로.
그렇죠. 네.
뭐, you look, 막, familiar, 네, 했는데, you look, 그렇지.
네. 좀 아는 척해라. 그 말이 바로 look stranger.
stranger 소리보다는 you look familiar, familiar.
음, 그래서 이제 거기서 나온 또 한 말을 보면은 You look stranger today.
그래.
오늘 넌 굉장히 나한테 냉랭하고 그래서 어 그렇지 오늘따라 그럴 때 뭐라고 그러는 거니 또 한마디 해줘야 돼.
음. 아하. 오늘따라, 음, 오늘따라, you look stranger today. 음, 그래? 음.
모른 척 하지 마. 그 말 해주면 돼.
어, 모른 척으로 해지 마. 어, 음.
그러니까 그 말은 우리 저 아카데믹한 중고등학교 영어에서는 잘 안 나오잖아요. 이게 이제 실용 영어인데 오늘 보니까 특별히 넌 이방인처럼 보여.
네네. 맞아.
그러니까 날 모른 척 하지 마.
음, 음. 날 뭐 정말 너 잘 알잖아.
너 잘 알잖아. 그때 쓰는 말이 하나 있어.
어, 어, 그래요.
나온 김에 Don't be a stranger.
네네. 그러니까 don't be a stranger.
Don't be a stranger to me.
I don't be a stranger today.
어, 이방인처럼 나한테 굴지 마.
음, don't be a stranger.
그게 don't be a stranger. Don't be a stranger.
그러나 don't be a stranger today. 어, 오늘 그래 뭐다 하지 마.
네, 모른 척 하지 마라.
아유, 네네.
좀 자주 보자. 그런 얘기도 돼요.
그렇죠. 그래요.
네,
근데 그 소리 들으면 안 되고 우리가 항상 familiar 소리를 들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오늘도 짧은 단어를 가지고 이렇게 소통하는 많은 영어를 배웠는데 짧고 몇 가지 아닌 것 같은데 엄청나게 많은 걸 배웠어요.
네, 네,
아유, 아무튼 오늘도 감사합니다. 오늘 이렇게 시청자분들이 항상 이렇게 보면서 아우, 너 재밌게 영어를 하고 있어요. 가끔 또 전화도 오고 모르는 단어 있으면 다시 스펠링 좀 알려달라고 또 문자도 오고 그러더라고요.
네, 네,
그래서 이렇게 관심을 많이 가셔서 시청자 여러분 고맙습니다. 다음 시간에도요, 우리 교수님 모시고 또 새로운 주제를 가지고 만나겠습니다. 여러분, have a nice day.
네.
다음에 뵙겠습니다.